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최단기 1등 메이커 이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같이 풀어본 문제는요. 고3 2015년 3월 모의고사 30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ABC 각 네모 안에서 문맥에 맞는 낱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문제인데요. 자, 보시면 that 이하라고 종종 믿어진다고 합니다. 자, 활동적인 사람은 친구를 좀 더 쉽게 만든대요. 이게 좀 부끄러워하는 사람들보다는 좀 성격이 이렇게 내성적인 사람들보다는 활동적인 사람들이 좀 이렇게 친구를 많이 만들고, 자, and 다음에 that 두 개가 이렇게 병렬 구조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요 that절 이하도 종종 믿어진 거예요. 성실한 사람들이 마감 기한을 잘 맞춥니다. 어떤 사람들보다, 자, 이렇게 성실하지 않은 사람들보다 성실한 사람이 더 마감 기한 잘 맞춘다라고 믿어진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월터 미셸이라는 사람이 그러나입니다. 자, 그러나니까 이게 아니구나, 즉 통념이 비판되는구나 이렇게 아실 수가 있어요. 자, 뭐라고 발견했냐면 that 이하 목적절이 쭉 나옵니다. 자, 전형적인 인과관계 between, 자, 어떤 것 사이의 인과관계냐면, 자, 성격적 특질이 있어요. 성격 특성 또는 성격적 특질과 행동 간에, 자, 행동 간에 이런 correlation, 이런 어떤 인과관계 자체가 quite 굉장히 apparent, 분명하다. 자, modest 하면 좀 그럭저럭 그러하다. 그러니까 좀 잘 안 보인다. 자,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보시면, 자, 분명히 이런 성격을 가진 사람은 이럴 것이고, 이런 성격을 가진 사람은 이럴 것이다 라고 나온 것이 however로 뒤집힌 문장이 되겠죠. 그러니까 정확하지 않다, 사실은. 그러니까 이런 어떤 성격 특질과 이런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 이런 행동을 할 거야 라는 이런 인과관계 자체가 사실은 정확하지 않다, 명확하지 않다가 맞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modest를 골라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런 종류의 뉴스가 was really shocking, 굉장히 좀 충격적이었어요. 자, 왜냐하면, 자, it essentially said that 보통은 이렇게 말했기, 이거 이렇게 말하는 거랑 사실 본질적으로 똑같은 거였다. 자, 어떻게 말하는 거랑 똑같냐면요. 자, 성격 심리학자들이, 자, 이렇게 재왔어요. 그러니까 지금껏 재온 것들이 어떻다? were just slightly better. 조금 더 낫다는 거죠. 자, 어떤 것보다 낫냐면은 predicting behavior than, 자, 보시면 점성술이에요. 점성술보다 행동 예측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낫다 하고 다를 바가 없는 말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충격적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점성술로 사실 행동 맞추는 거나 성격으로 행동 맞추는 거나 그게 그거야 라는 말이랑 똑같았기 때문에 뭐라고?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월터 미셸이라는 사람이 얘기한 그 내용 자체가 굉장히 충격적인 또 이론이 된 건데 밑에 그 설명들이 나옵니다. 이 미셸이 사실은 단순히 지적만 한 게 아니에요. 그 문제가 있다. 성격하고 이 성격 특질하고 행동하고 연관됐다는 건 틀렸다. 별로 성격 그 연관이 없다라고 얘기한 이것만 지적만 딱 한 것이 아니라 진단까지 내렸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그러니까 왜 그게 두 개가 연관관계가 많이 없나, 인간관계가 없나에 대해서 보시면 이렇게 진단까지 내렸어요. 어떤 이유를 밝힌 거죠.
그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런 성격 심리학자들이 자, had, 자, 이렇게 해왔어요. 자, 보시면 overestimate를 하면은 어떤 것을 과대평가, underestimate라면 어떤 것을 과소평가하는 것인데 지금껏 이렇게 해왔다고 주장한 거예요. 근데 어떤 종류까지, 어떤 정도까지냐면 자, social situation 하면 어떤 사회적 환경이 있죠. 자, 사회적 어떤 환경 또는 사회적 어떤 상황 자체가 shapes 어떤 것을 만든다, 사람들의 행동을 만든다라는 정도까지는 생각을 안 한 거죠, 이 사람들이. 그래서 사회적 환경이 사실은 행동에 영향을 준다. 여기까지는 사실은 어떻게 했다? 이 사람들이 과대평가라기보다는 이것을 과소평가하는 거죠. 이런 정도를 과소평가해왔기 때문에 성격하고 어떤 행동이 인과관계에 있다고 생각한 거지 사실 행동을 이끄는 여러 사회적 관계 또는 사회적 어떤 환경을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 자, 이런 글이 되겠고요. 자, 보시면 자, 이거 되게 중요한 표현이에요. Independently of. 자, 이거 보시면 잘 해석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것과는 독립적으로란 뜻이니까 their personality, 그들의 성격과는 별개로, 그들의 성격과 상관없이 라는 뜻으로 사실은 자, independently of는 regardless of랑 같은 뜻입니다. 같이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거와는 상관없이, 성격과는 상관없이 사실은 사회적 환경이 그 사람들의 행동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사실은 이렇게 과소평가를 해왔다라는 것이 문맥에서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underestimate를 골라주셔야 되겠고요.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to predict whether a person will meet a deadline. 자, 어떤 사람들이 마감 기한을 맞출 것인지 안 맞출 것인지를 예측하는 것. 자, 그러기 위해서는 예를 들어서 knowing something about the situation. 자, 그 사람이 처한 어떤 환경 있죠. 그것에 대한 어떤 것을 좀 알게 되는 것. 그것에 대해서 어떤 상황인지 좀 알게 되는 것이 may be more useful. 더 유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than knowing the person's score of measure of, 보시면 이건 성실성이라는 단어인데 성실성에 대한 척도에 대한 점수가 나오는 성실성 검사 뭐 점수 이 정도 되겠죠. 성실성 점수 또는 성실성의 어떤 검사에 나오는 점수를 이렇게 아는 것보다 그것보다는 그 사람이 지금 처한 환경이 어떤지를 한번 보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내일이 이사인 사람인데 내일까지 마감 기한이에요. 근데 이삿짐도 싸야 되고 되게 바쁜 일이 많은데 마감 기한을 못 맞출 확률이 되게 높죠. 근데 이 사람이 성실 점수가 막 98점 이러면 마감을 맞추겠다라고 예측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다는 거죠. 이 사람의 사회적 환경이나 어떤 다른 환경이 이 사람의 행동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그런 내용이고요. 자, 보시면 Situational influences, 보시면 이런 행동적인 또는 상황적인 어떤 그 영향이라는 것이 can be very powerful, 굉장히 좀 힘이 셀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종종 자, emphasizing 하면 어떤 것을 강조하는 거, overwhelming 하면 압도당하는 겁니다. 또 압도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individual differences in personality. 자, 보시면 이런 성격상으로 개인적인 이런 차이를 어떻게 한다? 종종 압도해 버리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요 situational influences가 보시면 individual differences in personality를 압도한다라고 보시는 이런 그 문맥상 요 단어가 맞기 때문에 overwhelming을 골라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A번의 경우는 자, 이 차이가 사실 명확하지 않았다. 그냥 그저 그랬다. modest 골라주시면 되겠고 B번에서는 이것을 확대 해석이라기보다는 자, 여기 보시면 underestimate 이라는 형태로 이렇게 좀 평가 절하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C번에서는 이걸 강조했다기보다는 자, 여기 보시면 이런 그 상황적인 영향이 개인적인 성격의 다름, 성격의 차이를 압도했다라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정답 5번이 되겠습니다.